오늘의 망대 여호수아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Always Passover.
유월절은 죄와 사망과 화를 이기는 체험이다. 그 유월절의 실체는 그리스도이시다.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화를 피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유월절의 비밀을 가진 자는 이미 승리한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삼켜버리셨다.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삼키심으로 죽음을 당하시고 사망을 사망시키신 것이다. 이 비밀을 범사에 누릴 때 유월이 일어난다.